교회를 사랑하시고 또 눈물과 기도 또 섬김으로 하시는 우리 장로님, 또 우리 시무집사님, 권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귀한 찬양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목이 최고의 계명 사랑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꼭 필요한 말씀이지만 특별히 우리 중직자 헌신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중직자 여러분들께 올 한 해 이 사랑이 가슴속에 새겨주시고 또 흘러넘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해박한 서기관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질문을 합니다. 그 당시에 랍비 정생에 의하면 약 육백십삼 가지 정도 계명을 이렇게 율법을 나누어 가지고 지키려고 했던 사람들인데요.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모든 계명들 중에 가장 첫째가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성경의 두 구절을 인용하시는데요. 첫 번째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인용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고 큰 계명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한다는 것은 따로따로 그 단어의 뜻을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중복되는 것이 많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전인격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 이 감정과 나의 의지와 나의 행위, 모든 것을 전인격을 다하여, 중요한 강조죠. 다하여 한 분께 최고의 사랑을 드리라. 그분은 누구십니까? 너희 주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우리의 최고의 사랑, 최고의 존중, 최고의 기쁨을 받으셔야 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죄가 뭘까요? 죄는 이 말씀에 의하면 죄라는 것은 하나님 대신에 다른 것을 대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다른 것으로 바뀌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죄라는 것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에요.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을 반역하고 그 하나님께 최고의 기쁨과 사랑을 드리지 않고 다른 것에 소망을 가지고 다른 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죄가 심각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마음과 뜻과 목숨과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합니다. 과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뜻과 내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서 최고의 사랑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수준만큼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신이 없죠. 오늘 이 대답을 여러분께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사랑의 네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잘 들어보십시오. 첫 번째는 사랑의 시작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랑의 환원이 있습니다. 사랑이 흘러나오면 사랑이 돌아갑니다. 세 번째는 사랑의 누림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사랑의 완성이 있습니다. 제가 이 네 가지를 설명해 드릴 겁니다. 얼마나 이 사랑이 깊이와 넓이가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사랑의 시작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시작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의 시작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넘치는 것이 바로 사랑의, 사랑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은 천지창조의 목적이라는 책에 보면 발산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여러분, 저 태양이 있습니다. 태양이 어떻습니까? 빛이 발산이 되죠. 하나님의 성품이 발산하는 성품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를 향하여 사랑, 기쁨, 행복, 그 하나님 존재 자체에서 막 흘러나와요. 이렇게 흘러넘치는 성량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사랑, 기쁨. 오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따라하시, 따라하실까요? 내가 너를 마음과 뜻과 목숨과 힘을 다하여 내가 너를 사랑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사랑을 먼저 보이십니다. 이것이 시작입니다. 흘러넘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죄인들을 향하여, 오늘 이 자리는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넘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의 시작입니다. 우리 몇 구절 한번 보실까요? 자, 피피티 준비되어 있으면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말씀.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상반절에 보면 사도 요한이 감탄하고 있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셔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하나님이 어떤 사랑을 보이셨나요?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십 절에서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예, 우리 다시 한번 읽을게요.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이런 표현을 자주 썼습니다. 절대로 익숙해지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여러분, 시간을 내서 곰곰하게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과분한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어 화목제물을 보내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원수된 것을 허무시고 화목시키기 위해서 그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사랑은 하나님이 이렇게 아들을 보내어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이다. 이것이 사랑의 시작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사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예레미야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기쁨으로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기쁨을 잘 보세요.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하나님을 하나님께 등을 돌린 어리석은 백성들 향해서 그들을 사랑으로 품으, 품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좀 전에 이렇게 말씀을 도전받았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너의 마음을 다하고 너의 목숨을 다하고 너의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하셨죠. 그런데 이 표현 그 전에 어떤 고백이 있나요? 하나님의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마음, 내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너희들을 이 땅에 심고 나의 기쁨으로 너희에게 복을 줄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가슴 뜨겁게 받은 사람이 당연히 마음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게 된다는 것이죠. 신명기 삼십 장 육 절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다. 마음과 뜻을 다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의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너희의 마음에 할례를 할 것이다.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너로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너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도록 내가 만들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시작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자신으로부터 우리를 향하여 사랑을 퍼부으시는 것입니다. 사랑을 발산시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사랑의 환원. 여러분 잘 보십시오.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환원이 일어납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신다, 발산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신다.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환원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보이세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은 환원입니다. 저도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환원합니다. 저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사랑받기를 기뻐하십니다. 무엇인가 부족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시는 것이 이유입니다. 우리의 사랑을, 우리에게 사랑을 일방적으로 부으시고 그 사랑을 받은 우리의 입술 속에서 주님, 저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그렇게 죽으시다니요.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집중하시면 됩니다. 우리를 향한, 여러분을 향한 그 십자가의 사랑에 온 마음을 다하여 여러분이 집중하면 최고의 기쁨, 최고의 사랑이신 주님의 사랑을 알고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억지로 사랑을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런 사랑을 원치 않습니다. 사랑의 신 구주를 바라보십시오. 또 바라보십시오. 또 바라보십시오. 그 사랑에 바라보고 내 온 마음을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에 내가 목말라하고 집중하면 내 마음속에 무엇인가 빛이 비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흘러들어온 걸 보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우리 세 번째입니다. 사랑의 머뭄. 사랑이 머무는 공간이 있답니다. 자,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환원됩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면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삼십일 절 보십시오. 삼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서기관은 제일 첫째 되는 계명을 물었는데 예수님은 두 번째가 있다는 거예요. 이 두 번째는 반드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자, 삼십일 절 읽습니다. 시작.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자, 여러분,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 다음에 중간에 뭐가 들어가요? 내 자신과 같이. 여러분이 여러분을 사랑하지 못하면 이웃을 절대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 잘 보십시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사랑을 고백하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가 무엇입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자기를 사랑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기를 사랑합니다. 이것을 저는 성경적인 자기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해요. 자기 행복을 찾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밖에서, 하나님 밖에서 자기의 사랑을 추구합니다. 하나님 밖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서 자기의 만족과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것이 세상에서의 자기 사랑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성경적인 자기 사랑이 무엇일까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기 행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 어디에서 여러분 만족을 얻으십니까? 여러분, 어디에서 여러분 행복을 찾, 찾으십니까? 여러분, 어디에서 여러분의 만족을 찾으십니까? 하나님 맞습니까? 아멘 되십니까?
성경적인 자기 사랑은 하나님 안에서 자기의 만족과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행복을 추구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행복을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만족을 누려야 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기쁨을 찾아야 됩니다. 어디에서요? 하나님 안에서요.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여러분 행복하세요? 아멘 소리 작으시네요. 행복하세요? 행복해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 안에서 자기 사랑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절대로 세속적인 것이 아닙니다. 파스칼 제 고백 한번 드렸죠. 인생은 다 행복을 찾는다. 인생은 다 기쁨을 찾는다. 오늘 여러분들은 행복을 찾고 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기 사랑을 찾고 있습니다. 성경적인 자기 사랑은 하나님 안에서, in God, in Christ, 하나님 안에서 행복해하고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는 것이 여러분은 여러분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여러분께서 이러한 행복과 만족을 누리지 못하면 절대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의 이웃을 사랑해라. 근데 중요한 것이 있죠. 너의 이웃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부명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절대로 떨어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중간에 뭐가 있나요? 내 자신이 행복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내가 행복하지 아니하면은 절대로 이웃을 사랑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중직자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이 존귀한 자임을 깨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축복되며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를 모르신다면 절대로 이웃을 주님이 원하시는 수준만큼 사랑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사랑의 완성입니다. 사랑의 완성은 자신을 통해 흘러가는 이웃 사랑입니다. 이것이 사랑의 완성입니다. 사랑의 시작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흘러 넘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내가 행복을 누립니다. 끝나지 않습니다. 요거 하나가 빠지면 사랑의 완성이 안 돼요. 너의 이웃을 너의 몸처럼 사랑하라. 이것이 사랑의 완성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 십사 절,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의 완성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 그 안에서 행복한 사람은 반드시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흘러갑니다. 이것이 실천되지 아니하면 사랑은 완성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행복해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에요. 이것이 성경적인 자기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적인 자기 사랑을 누리는 사람들은 오늘 여러분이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인가, 그 행복을, 과분한 은혜를 누릴 것입니다. 흘러갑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것처럼 이웃에게도, 이웃도 하나님 안에서 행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사랑의 실천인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사랑의 출발이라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최종의 목적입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영혼의 내면의 깊은 갈망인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우리의 영혼의 깊은 갈망인데, 그것은 보이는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표현이 되고 완성이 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이것이 선지자니라. 여러분께서 배가 고프고 음식을 구하는 것처럼 이웃이 배가 고플 때 음식이 가야 됩니다. 내가 옷을 필요로 하는 것처럼 이웃을 위해서도 의식주가 나가야 됩니다. 내가 직장을 찾지 못할 때, 힘들 때 직장을 찾는 것처럼 직장을 찾지 못하는 이웃에게도 기도하며 도와주는 것입니다. 내가 고통의 순간에 안정과 평안을 찾는 것처럼 이웃에게도 고통의 순간에 안정과 평안을 전해주는 것이 바로 이웃을 향한 사랑입니다. 내가 낯선 곳에서 환대를 필요한 것처럼 낯설어하는 이웃에게 환대를 베푸는 것이 바로 이웃 사랑입니다. 여러분의 이웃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이웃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혼자서 만족해하고 여러분 혼자서 기뻐하는 것은 완성이 아닙니다. 옆에 있는 아들, 딸들, 옆에 있는 배우자, 함께 길을 가는 동역자들이 여러분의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그 사람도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사랑의 완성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 서머나교회 공동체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사랑을 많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누릴 때에 하나님을 향해서 여러분의 사랑을 고백하세요. 하나님은 그 고백을 듣기 원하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너무 좋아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해요. 하나님 물으실 겁니다. 너 경제적으로 힘든데 괜찮냐? 아, 하나님 사랑한다니까요. 하나님 너무나 기쁩니다. 참 이런 하나님의 존재 때문에 기뻐하고 행복하는 것, 그것이 우리 여러분 사랑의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께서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행복하는 것이 행복이라면 다른 사람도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이 바로 이웃을 향한 실천입니다. 저는 올해를 맞이해서 하나님께 특별한 기도를 또 드립니다. 이웃 사랑은 반드시 흘러가야 됩니다. 우리를 향한, 저와 여러분을 향한 십자가의 사랑을 누린 사람은 절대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이상한 사랑입니다. 영원한 멸망으로 빠져가는 우리들을 오늘 내가 여기서 숨이 딱 멈출 수가 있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도 어느 날 모르게 병이 들어 죽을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끝은 옵니다. 영원한 멸망에서 빠질 내 인생을 십자가를 통하여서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만 생각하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떻게 행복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엄청난 사랑을 받았다면 어찌 다른 사람들에게 이 사랑이 흘러가지 않도록 우리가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이상한 사랑입니다. 절대로 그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흘러가는 것이 완성인 것입니다. 이 완성이 실천이 될 때 그것이 진짜 사랑이 우리 안에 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부담 가지십니다. 전도합시다. 사랑을 실천합시다. 부담되시죠? 오늘 여러분 말씀을 잘 들으십시오. 사랑의 시작만 먼저 바라보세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 분출하는 흘러넘치는 주님의 사랑을 계속 바라보세요. 그 사랑에 내가 잠기도록 기도하고 묵상하십시오. 그런 그 십자가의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두드릴 것입니다. 주님 향한 그 사랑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사랑이 흘러갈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어떻게 표현됩니까? 여러분이 성경을 사랑한다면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지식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있는데, 여러분 죄송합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을 하는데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 그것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한다는 그 표현 안에는 지식적인 사랑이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죠. 성경을 펴서 주님을 만나기 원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가까이 하는 그 시간과 마음이 줄어든다면 그것은 분명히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펴서 주님을 찾고 십자가의 사랑을 누리, 누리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 깊은 곳에 감동과 감격과 눈물이 식지 않도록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목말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여러분이 정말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내가 내 자신을 이토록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하도록 만들어주고 싶은 사랑의 손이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완성을 위해서 오늘 중직자 여러분, 이 사랑이 부어지시고 고백되시고 누려지시고 흘러가시는 통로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빈자리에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고, 그리고 부탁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는 이 사랑이 흘러가야 됩니다. 이 사랑이 흘러가야 됩니다. 그러할 때에 이곳에 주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저는 부모로서 좌절감을 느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기 지금 우리 두 아이들이 저 뒤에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은, 이렇게 아버지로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목사로서 이렇게 사랑이 부족하나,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설교하기 전에는 깊은 좌절을 가지고 올라옵니다. 배 목사, 네가 설교한다고 하는데 얼마나 내가 성도를 사랑하냐, 주님이 물으시면은 할 말이 없어요. 아, 그러면 이제 목사 가운을 벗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기도하죠. 하나님 죄송합니다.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용기를 내고 올라가겠습니다. 사랑을 부어주십시오.
아내를 향한 사랑이 이렇게 부족한가? 좌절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나의 이기심 때문에 그 아내에게 내뱉는 말 한마디가 상처를 주게 될 때, 아, 내가 이렇게 사랑하지 못하는구나, 마음에, 마음에 좌절일 때가 많습니다. 부모를 존중하라 말하지만은 이렇게 떨어지는 시간 속에서 부모님을 향한 사랑이 이렇게 식어버렸구나, 차가운 내 마음 때문에 참 힘들어할 때가 한 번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러나 다시 한번 고개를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웃에게로 흘러가야 사랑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사랑이 흘러가기 원하십니다. 오늘 폭포수와 같이 쏟아지는 그 사랑이 우리의 심령 속에 흘러들어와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는 이웃에게로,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남편과 아내와 자녀들에게, 그리고 함께하는 우리 동역자들에게, 그리고 일터에 믿지 않는 많은 영혼들에게 이 십자가의 사랑이 흘러가 완성케 되는 사랑의 완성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하고, 특별히 우리 중직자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 기도하실까요? 이렇게 사랑이 부족한 우리들 참 하나님 앞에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사랑의 시작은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폭포수와 같이 부어주시고 이 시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내가 만족하는 자기 사랑을 누리게 하시고, 이것이 다른 사람도 똑같이 예수 안에 행복해하는 사랑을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달라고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